안녕하십니까. 온 세상 모두가 맨정신으로 행복하길 바라는 주극플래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날씨가 뒤숭숭합니다. 막 빗방울이 슬슬 오는데 저는 우산을 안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laughs> 애매합니다. 나가야 하는데. <laughs> 예, 여튼 그렇고요. 오늘 아침에 사연의 주인공분께서 저의 시간에 전화를 주셔서 깜짝 놀라서, 저 지방 번호여서 깜짝 놀라서 그랬었는데 이따가 촬영을 빨리 마치고 통화를 해봐야 합니다. 예, 그래서 대화를 잘 해볼 예정이고요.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것도 걱정인데 제 자신도 싱숭생숭하고 참 힘듭니다, 사는 게. 예. 오늘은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이거는 저도 피해갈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지금도 변함없이 그러고 있어요. 저조차도. 그런데 이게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 같거든요. 술을 끊던 뭘 어떻게 하던 내가 살아남으려면 이거를 해결해야 하는데 이거를 해결을 못해요. 예, 예를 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그 알코올 중독자의 뭐 공통점 하면은 여러 가지 생각하시잖아요. 술 연속으로 마시기, 술 못 먹게 하면 화내기, 해장술 마시기, 필름 끊기는 것들, 뭐 성격 변하는 거, 눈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다 개인차가 있어요. 제가 또 새로운 분들을 여러 부류의 이렇게 막 직업도 다양하게 이렇게 만나보고 나니 개개인차가 다 다릅니다. 이거는 제가 느낄 때는 알코올 중독이 아닌 것 같은데 본인께서 아니라고, 나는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정말 이건 개개인차가 정말 다 다르거든요. 그런데 딱 하나는 절대로 달라지지 않고 모든 알코올 중독자가 다 똑같아요. 아무도 이건 피해가지를 못해요. 그게 뭐냐면은 다들 하나같이 멘탈이 너덜너덜합니다. <laughs> 네, 다 정신연령도 저 뒤에 가 있고, 저는 제가 유독 극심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당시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술을 끊고 나서 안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끊고 한참 지난 후에 한 거예요. 술 끊을 당시에는 제가 되게 나 이 정도면 의지가 강인해, 막 되게 튼튼해, 정신력 튼튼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당시에는. 근데 지금 와서 바라보면은 그냥 애기 같거든요. 오히려 저 청소년기 때보다 더 용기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톡 건드면 그냥 아스러질 정도로 정신력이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솔직히 그 당시에 뭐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무슨 뭐 근성, 무슨 어떤 뭐 자존감, 뚝심 뭐 이런 걸 가지고 버틴 게 아니고 그냥 오기만 가지고 버틴 거예요. 그냥 정말 오기, 오기. 그냥 무조건 참지 않으면 끝나고, 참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할 말이 없고, 오로지 그냥 그거 하나로만 버텼는데, 그런데 그걸 버티는 와중에 상처를 정말 그냥 별것도 아닌 거에 다 상처받고요. 그리고 남들은 그냥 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야, 너 또 뻔하지, 뭐 네가 술 안 먹을 것 같냐? 막 이런 말은 그냥 듣고 넘기면 그만이에요. 그러든지 말든지 내가 안 마시면 그만인데 그게 그냥 상처가 돼. 그냥 쓰잘데기 없이 얘가 지금 나를 뭘로 보고 그러지? 바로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이거 저는 이제 자존심 부분에서 되게 많이 상처를 받았었는데, 봤더니 저는 생활 자체가 없었으니까 거의 뭐 거진 백수 생활도 되게 오래 했었고, 뭐 정규직을 뭐 제가 뭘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딱히, 그리고 뭐 가정을 꾸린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는 좀 그랬었는데, 그냥 일반 평범한 생활을 하시다가 그냥 정말 열심히 잘 살고 계시다가 알코올 중독이 되고 이제 어려움을 겪고 그 상황에서 술을 끊어야 하는 상황이 딱 도달했을 때 그 분들을 봤더니 자기 자신만 있으면은 오히려 술을 끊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건데, 짊어지고 가야 할 이런 가족들도 있고 내 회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서 나 하나만 감당하기도 힘든 와중에 그런 것들도 다 감당해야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니 안 그래도 이것저것 하나하나가 다 신경 쓰이는 판국에 더 그런 것들이 더 크게 다가온 거죠. 화를 안 낼 때도 화를 내고, 기분 안 나빠도 되는 게 기분 나쁘고, 상처받지 않아도 되는 거에 상처를 받고, 쓰잘데기 없이 배만 더 고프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하나 그냥 생각을 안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왜? 그 전에는 그렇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술만 마셨으면 해결을 했는데, 이제는 술을 마실 게 없으니까 그 고민을 그대로 떠안아야 하는 거야. 그 고민을 계속 되새김질하는 거야. 그 전에는 고민을 하지 않고 술을 마셨겠죠. 근데 술을 마시는 시간이 사라지니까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는 계속 그거를 딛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또 모르겠는데, 대부분들이 딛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 고민에 계속 갇혀요. 그 고민들이 제대로 해결되지를 않아. 이게 고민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결되고 좋아지고 해결되고 좋아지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성장을 하고 성숙해지겠죠. 근데 그게 아닌 거야. 계속 뭔가 얼버무려지고 뭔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고 뭐 어중이 떠중이 그냥 얼레벌레 그냥 넘어가고 제대로 봉합이 안 되고 해결이 제대로 안 되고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냥, 예, 계속 그냥 쌓이는 거예요. 그 상처로 남는 거야, 계속. 그러다 보니까 술을 참고 가는 동안에 계속 무언가 좋아져야 하는데 좋아지는 게 없다고 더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원래 인생은 그렇게 진행되는 건데, 그리고 사실상 그렇게 알코올 중독이 되는 동안에 나의 컨디션, 그 나의 내가 능력치, 내가 발휘할 수 있는 최대한의 능력치가 되게 많이 줄어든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다 발휘되지, 그것만 발휘됐으면 해결될 만한 것들이 그게 다 발휘되질 않으니까 해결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쌓이는 거야. 근데 그런 와중에 반면에 어떤 분들은 정말 그냥 술을 끊자마자 갑자기 그냥 풀 컨디션으로 빡 자기가 해내야 할 일들을 해결해서 쭉쭉 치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셔요. 작년에 저랑 연락했던 분 중에 그건 진짜 행운인 줄. 근데 그분은 그렇게 심각하게 알코올 중독까지 가진 않으셨던 단계셨어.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알코올 중독이 진짜 심각하게 될 수도 있겠구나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냥 아직은 그냥 걸음마 단계의 의존성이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술을 끊는 게 훨씬 더 쉬운 거예요. 일이 그냥 척척척척 잘 되니까, 술 끊고 나니까 컨디션 좋은 상태로. 그런데 이미 되게 많이 망가진 상태에서 이걸 다시 되돌리려고 하다 보니 너무 힘든 상태로 가셔야 하니까 결국에 다시 무너지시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봤더니 제가 가능했던 건 저는 아예 밑바탕 자체가 아예 바닥이었기 때문에 요즘에 그 나는 반딧불? 이란 노래 되게 유행을 하던데 저 한 번도 풀 버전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한번 들어보고 좀 혼자서 코인 노래방 가서 불러보려고요. 뭐 한 어느 정도는 들어봤는데 괜찮은 부분도 있어서. 근데 여튼 그 내용에서 저는 하나만 가슴속에 와닿아요. 나는 내가 벌레인 줄 몰라서. 저는 정말로 제가 현실을 깨달았을 때, 아, 나는 그냥 벌레에 불과하구나. 제가 벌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서 난 정말 그냥 인생 개막장으로 살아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냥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겠구나라고 제가 이제 인정할 때까지가 가장 힘들었거든요. 그렇게 인정을 했기 때문에 망가질 게 없으니 저는 오히려 이겨내기가 쉬웠던 거예요. 그런데 다른 분들을 봤더니 그게 아닌 거예요. 이제 막 술을 끊으려고 하고 이제 술을 끊어가면서 이제 일을 진척을 시키려고 하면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만나 뵙는 분들도 그렇고 보면은 이렇게 술을 끊고 넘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저랑 상담하신 분들 중에 술 문제는 아닌데 상담을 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도 이제 고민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달리하는 방법을 알고 나서 이렇게 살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제가 그 상황이었으면 못할 것 같거든요. 저는 정말로 진짜 그냥 이렇게 바닥에서 그냥 벌레처럼 지내고 살아서 저는 이게 가능했던 거야, 사실상. 사실 그래놓고서 제가 이렇게 술 끊는 방법이랍시고 뭐 알코올 중독자의 특징이랍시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부끄러움을 넘어서서 염치가 없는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누가 봤을 때는 아유, 지가 워낙에 인생을 그렇게 살았으니까 지금이 그나마 이렇게 나아 보이는 거지라고 말씀하신다면 할 말이 없는 거죠. 그쵸. 제가 그런 편이죠. <laughs> 그렇게 인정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인정을 하고 나면 오히려 편하다는 거죠. 최소한 저는 징징대지는 않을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까지 정신적으로 고통을 주지는 않을 수 있잖아요. 최소한. 워낙에 벌레로 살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잘 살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이상하게 보지 않아요. 열심히 산다고 생각해요. 워낙에 바닥이었어서 저는. 그런데 다른 분들은 그게 힘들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야, 세상 사는 게 정말 쉽지가 않구나. 저는 진짜 운이 좋아서 술을 끊을 수 있었구나. 아무것도 잃을 게 없었으니까. 그냥 술만 <laughs> 끊고 나면, 정말 술만 끊고 나면은 그나마, 예전하고 비교하면 훨씬 사람인 거야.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아, 하늘의 축복을 받았구나. 항상 감사하며 살아야겠구나. 그런 생각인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정신적으로 그렇게 나약해지고 있구나 사실을 그냥 인정을 해야 해요. 내가 지금, 내가 정상, 물론 내 기준에서 내가 지금 정상이에요. 그런데 한참 지나고 나서 보잖아요. 내가 저때 왜 저랬지? 분명히 그럴 거거든요. 과거 어렸을 때 방황했었을 때 내가 힘들었을 때 떠올려 보세요. 지금 시점으로 바라보면은 그때가 어른스럽나? 지금이 어른스럽나? 그쵸? 항상 지나고 나면은 내가 해결법을 알고 있거든. 지나고 나야. 인생살이가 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그 나약해진 정신이라는 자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지. 아, 내가 이럴 수밖에 없는 상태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냥 힘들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더 힘들어져요. 그냥 이게 그냥 이런 상태로 그냥 가는 거구나. 원래 이런 거구나 하고 그냥 온전히 오케이 좋아 <laughs> 죽어보자. 진짜 이 각오가 있어야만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겨내는 게 그나마 지속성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싶거든요. 왜냐면은 5년이 지나도 있잖아요. 10년이 지나도 있잖아요. 제가 지금 10년 차잖아요. 사는 거 힘들고 막 가끔가다 진짜 술 땡기고 그런 거는 똑같아요. 달라지지 않아. 뭔가 확 기적 같은 변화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이제 또 요즘에 또 격하게 이렇게 끓어오르는 부분이 있는데 막 갑자기 이제 음주 가무와 막 유흥의 세계가 막 떠오를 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주말에 아마 특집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 사실 멘탈에 관한 문제는 좀 길게 좀 강의 형식으로 좀 해보고 싶은데, 그건 아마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여러분들이 원래 힘든 거구나라는 걸 그냥 받아들이는 게 그냥 문제 해결의 시작이라는 거, 예, 그거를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예, 조금 있으면 또 중요한 또 상담 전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좀 또 마음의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 그리고 즐거운 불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